나 왼발 너무 약해. 왼발로 넣고 싶어도 넣을 수가 없다. 갑시다. 다음 경기는 왜 이렇게 런던 팀이랑 자주 하냐? 이번 경기는 웨스트햄. 웨스트햄전도 갑시다. 근데 아스날 선수들이 대체적으로 막 스탯이 엄청 높지는 않은데 다 잘해. 오, 가자. 오, 잘 피했다.
Excellent piece of defending here.
오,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좋아요. 그래, 이거는 차게 냅두는 게 맞다. 22m면. 우와, 저걸 막아? 우와, 저걸 막네. 아, 나이스 카파 진짜. 와, 우리 풀백들 수비 너무 잘한다.
Well, we've earmarked these two because
와, 좋다. 오바메양. 아이, 확실히 나 사이드에서 잘 못하는 것 같아. 그냥 가끔 번뜩이는 모습 보여주지. 뭐야, 세바스티안 할러도 역사의 시작이야? 왜 이렇게 역사를 시작하는 사람이 많아? 오바메양.
better of him, certainly in front of goal.
이미 터치가 너무 길었어요.
Got in the way.
그렇지.
Good vision, played over the back of the defenders. Certainly playing well enough to get their noses in front here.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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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다. 플레이 좋았는데. 항상 압도하는구만 이제 아스날이 경기를. 근데 저 역사의 시작 뜨는 기준이 뭐지? 골을 많이 넣으면 되는 건가? 나도 떠보고 싶다. 페페야, 이역이. 왜 열심히 안 뛰어? 열심히라도 뛰어주지. 가끔 내가 패스를 똥같이 할 때 받는 선수가 열심히 해서 좋은 패스가 뜰 때가 있는데 그때가 제일 기분 좋거든요. 그렇지. 아, 이건 패스였는데. 까비.
Will be happy
아, 좋다. 페페야, 그렇지. 페페야. 오, 반칙 아니야? 아니냐? 아이씨, 아깝네. 그렇지, 내가 또, 나 잘 뺐는다, 이번 경기. 다시 페페 줘야지, 그렇지. 페페. 오, 페페, 페페. 아, 뭔가 1% 부족하다, 페페야. 일단 전반전은 0대0으로 넘어갑시다. 아, 웨스트햄이 아까 3등 팀이었다고요? 잘하는데, 확실히. 그렇지. 와, 좋았다. 이거 오바메 형님. 어? 와, 이걸 놓치시네. 역시 쉬운 건 안 넣는 오바메양. 못 넣는 게 아니고 안 넣은 걸 거야.
They set it up well for the cross. Here's Ozil.
그렇지.
또 골대야.
아, 골대 까비.
Mayo. Well, there was about his first half.
그렇지, 나이스.
What do you think, Alan? He was a bit unlucky in that first half, you have to say. Hitting the woodwork, but behind the back line.
아, 오프사이드인가? 온사이드다. 야, 좋았다. 나이스! 와, 어! 아니, 파비안스키가 너무 잘 막는데, 이번 경기는? 파비안스키 왜 이렇게 잘 막아? 내가 보기엔 이거 이대로 끝나면 man of the match 파비안스키다.
Put in the corner.
떨궈주고. 그렇지. 아.
Got it away, and that's what you have to do.
아, 까비요.
Nicola Pepe.
좋다. 오른발? 오른발. 아!
So straightforward enough for the goalkeeper.
어! 와, 이거 좀 더 세게 찼어야 됐나? 아, 아깝다. 그래도 오른발 각은 잘 만들었는데. 아, 이거 아쉽구만. 오, 페페야, 그거 경고다. 오, 나 빨간색인 줄 알았네. 깜짝이야. 그렇지. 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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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그러네. 약발로 골 넣어야 되네. 완벽한 1대1 찬스 하면 왼발로 의도적으로 만들어볼까? 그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아직도 약발 1이라는 게 말도 안 돼.
What about their next game, Alan?
Well, West Ham United go up against Chelsea. It's been a hard match out here, but
아, 이거 오프사이드야? 아, 이번 경기 좀 힘드네. 아, 이거 극장골 넣고 싶다. 아니, 극장골 넣어야 되는데. 아, 이거 아쉬워라. 이거 내가 아까 그 1대1 찬스 못 넣은 것도 좀 큰 것 같아. 에이, 너무하다. 웨스트햄 뭐 플레이 뭐냐? 이거 아니, 주심 양반 저거는 좀 마지막 우리 공격하게 해주지. 주심 누구야? 아, 애킨슨. 아이고, 아쉬운데. 이거 첼시가 이기면 우리 역전당하는 거 아니냐 이거 순위? 겐트전은 쉽시다. 겐트전은 쉬고요. 1점 차이로 좁혀졌네요. 아, 1점 차이로 좁혀졌다. 큰일이구만. 1점 차이로 좁혀졌어요. 아, 국대에 소집됐고요. 벨기에전 재밌겠구만. 가봅시다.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경기.
Responsibility for some of those five in midfield get forward, and the main striker won't be isolated, although it looks a bit like that on our screens.
페페야. 아, 좋았다. 페페야, 내가 간다. 페페.
Yeah, he could be a lonely man up top there.
일단 nice, 일단 nice.
Get support that he needs.
아, 아, 까비. Nice 토레이라.
Made two changes.
오, 오.
Leno starts in goal. David Luiz plays with Socrates Papas.
우와! 우와, 이거는, 오, 형님들, nice예요. 오이씨. 오, 이거는 약간 관람하는 것 같았다. 오, nice, nice. 아, 이건 토레이라부터 잘 됐네. 야씨. 가끔 보면 AI 플레이가 아닌 것 같다니까? 잘해.
Around Germany's Mesut Ozil.
Such an elusive little customer.
아우, nice.
One.
Luster start to the season for Liverpool, hasn't it?
그렇지. 아우, 나 왜 나 안 줘?
Which certainly reflects that.
이렇게 하려고? 싹 때려! 우와!
Caught that right, but just off target.
아, 잘했는데. 근데 리즈 상대로는 좀 대승해줘야지, 그지?
Oh, he's playing it back to the goalkeeper.
좋다. 아이, 좋은데? 이거 따주겠지? 따주겠지?
Nope.
아, 까비. 아, 오늘 내가 이타적으로 한다고 선언은 했는데 갑자기 꼴맛 좀 보고 싶은데? 내가 오늘 중요한 기회를 두 번이나 놓쳐가지고 꼴맛 좀 봐야겠구만. 그렇지. 아우, 좋았다. 가자, 이번 공격이다. 아이. <clears throat> 그렇지, 이번 공격이다.
The opposition there to make the interception.
좋다.
On the attack here.
그렇지. 아, 나 골 넣고 싶은데. 고맙다, 페페야. 너밖에 없다, 페페야. 고맙다, 페페야, 진짜.
A little bit more comfortable.
페페. 아, 페페야, 너밖에 없다, 진짜로. 다음 시즌엔 제발 잘하자. Nice, 페페.
Absolute precision.
Wasn't an easy one either, that Martin, but he made it look so.
야, 이걸 주네 그래도. 아, 좋구만. 간만에 터진 골이죠. 간만에. 아, 근데 왼발로도 좀 넣어야 돼. 맞아. 아직도 약발 1이라서. 그래, 이번 경기 목표는 나 왼발로 골 넣는 걸로 한다. 거의 공격수인 것 같이 뛰면서 왼발로 골 한번 넣어보자. 왼발 감아차기 한번 때려볼까? 비켜봐. 에이. 아, 왼발 약발 2는 돼야 되는데 솔직히 1이 뭐냐 약발이. 페페야! 그렇지, 페페야. 아, 이 주심 이건 안 끝내겠지 양심적으로?
Good room out here. Maybe he'll cross it here.
왼발! 아, 내 왼발. 아, 내 왼발 한 번 더 줘볼 걸 그랬나. 아예 아쉬워라. 후반전에 왼발로 넣어본다. 와, 이거 잘했다. 이거 리즈 잘했다. 인정, 인정, 인정할 거 인정하자. 잘했네. 플레이 깔끔했다. 그래도 뭐 우리가 앞서고 있으니까 다행이네요.
뚝배기.
오, 와, 오이씨, 이거를. 오, 왼발, 왼발! <laughs> 진짜 나 왼발 너무 약해. 왼발로 넣고 싶어도 넣을 수가 없다. 그래도 올리긴 해야 되는데 결국은. 비켜봐. 왼발! 아, 진짜 이게 뭐야 왼발이. 아, 진짜 너무하네. 내가 생각해도 너무하다. 아, 왼발 너무하긴 하다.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결국엔 왼발로 넣을 거야. 아, 왼발로 골 넣어야 약발이 올라갈 텐데. 아, 못 넣었네 왼발로. 아, 이거 왼발로 골 못 넣은 거 좀 아쉽네. 까비. 근데 너무 놓친 게 많다. 그래도 어찌저찌 이겼습니다.